네, 반갑습니다. 슈퍼리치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에서는 셀트리온에 대해서 좀 분석을 해드릴 건데요. 자, 그래도 오늘 뭐 셀트리온이 조금 그래도 밑꼬리 달고 올라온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다행 중 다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그래도 우리가 좀 만족할 만한 그런 상승이 아니기 때문에 분명히 조금 더 기다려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어차피 가기는 뭐 갈 거예요. 좋은 회사이기 때문에 가기는 갈 건데 시간적인 부분이 좀 분명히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자, 그리고 우리가 좀 잡아볼 만한 종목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분석을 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은 다 끝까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일단은 뭐 셀트리온을 보게 되면은 뭐 그래도 오늘 올라왔어요. 여러분들 밑꼬리 달고 올라왔던 부분이 조금 하, 다행이다라는 좀 부분은 있어요. 셀트리온 자체만 놓고 봤을 때는 다행인데, 그래도 좀 제약바이오주들을 좀 놓고 봤을 때는 의약품에서도 그래도 좀 양봉으로 마감이 됐던 부분, 그래도 이쪽에서 좀 지지를 하고 있나 이런 부분도 있고, 그 다음에 뭐 제약 쪽에서도 양봉은 아니지만 음봉으로 마감이 됐긴 했지만 그래도 밑꼬리 달고 올라온 부분이, 아, 이거 좀 제약바이오 이쪽이 좀 빨리 올라와 줘야지만 결국에는 코스닥도 올라오고 좀 어느 정도 좀 분위기 반전이 나올 수 있는 건데, 일단은 뭐 그래도 올라오고는 있다, 밑꼬리 달고 올라왔으니까 좀 이런 거는 좀 다행이다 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셀트리온 재무적으로 보게 되면은 뭐 재무적으로 문제가 있어서 내려가거나 그런 회사가 아니에요. 뭐 지금 이천이십 년도에 잘 나왔고 십구 년도 대비해서 이십 년도 매출액 잘 나왔고 영업이익도 너무나도 잘 나왔고, 그리고 뭐 사 분기 때, 삼 분기 때 잘 나왔고 사 분기 때도 뭐 나쁘진 않아요. 삼 분기 때도 나쁜 수치는 아니기 때문에 지금 뭐 두 개를 합쳐도 십구 년도 하나의 하나 영업이익보다도 삼 분기, 사 분기 때 합친 게 훨씬 더 크기 때문에 너무나도 잘 나왔던 부분. 근데 앞으로 더 잘 나온다라고 하면은 램시마 에스씨가 지금 뭐 프랑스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좀 유럽 쪽에서도 빨리 자리를 잡아야 되는 부분, 이것도 분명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당연히 뭐 치료제야 이것도 당연히 좀 잘 나와야 된, 좀 빨리 좀 나와야 된다라고 봐-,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빨리 나온다라고 하면은 좀 이렇게 임상 삼 상에 대한 결과도 결과지만 누군가가 좀 접종을 하고 뭐 이게 괜찮다 아니면은 뭐 부작용이 있다 이런 결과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좀 빨리 나올 필요가 있고, 뭐 십칠 일부터 이제 시작됐으니까 좀 어느 정도는 한 이 주 정도 지나고 나면은 좀 일주일에서 이 주 정도 지나고 나면은 어느 정도 좀 분위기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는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재무적인 부분이나 뭐 이런 데 있어서 전혀 문제가 있는 부분도 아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자, 셀트리온이 진짜 얼마나 오죽했, 오죽 답답했으면은 직접 또 얘기를 했죠. 자, 백신 <laughs> 개발까지도 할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백신 진출 자체가 지금 준비된 상태라고는 하지만 좀 공급에 문제가 생기면은 이제 개발에 들어간다라는 얘기를 했었어요. 그래서 와, 진짜 이게 얼마나 오죽 답답했으면은 진짜 아예 셀트리온이 이제 치료제도 만들고 이제 백신까지도 좀 진행을 하려고 하나, 이 생각이 들어요. 어떻게 보면 제넥신이라든지 좀 다른 에스케이라든지 좀 다른 우리나라 국내 제약사, 백신 제약사들이 다른 세계에 비해서는 좀 많이 좀 뒤처져 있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. 뭐 아무리 뭐 변이를 잡고 막 뭘 한다 한들 어쨌든 지금 임상 진행되는 부분이 너무나도 느리다라고 하는 거는 개발 속도가 너무나도 느리기 때문에 좀 이 부분이 너무 아쉬운 부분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국가가 뭐 백신을 외부로부터 공급받는데 뭐 심각한 문제가 생긴다라고 하면은 뭐 백신 개발에 들어간다라고 해요, 셀트리온 자체가. 그래서 어떻게 뭐 보면은 뭐 좀 안 좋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백신 개발에 있어서 아, 차라리 그냥 치료제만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아니면은 아, 어쨌든 뭐 셀트리온이 뭐 그래도 코로나를 없애기 위해서 좀 우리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하는구나라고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뭐 나뉘어요. 의견 자체가 나뉘기 때문에 이게 뭐가 맞다, 그냥 뭐가 맞고 뭐가 틀리다를 딱 딱 부러지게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. 뭐 어떻게 보면은 뭐 좀 셀트리온이 좀 치료제만 집중을 하는 것도 당연한 거고, 좀 코로나 전체를 놓고 봤을 때는 빨리 좀 백신 개발을 해서 지금 코로나 때문에 힘든 사람, 힘든 분들이 너무나도 많잖아요. 그런 분들도 빨리 다시 한번 좀 정상적인 뭐 생활 패턴이라든지 이런 거를 좀 돌려 나갈 수 있으면 좋겠었기 때문에 좀 뭐가 맞다 틀리다를 제가 논하기에는 좀 뭐 별게 없습니다. 그리고 뭐 셀트리온에서도 뭐 지금 뭐 렉키로나주를 뭐 공급을 시작을 했는데, 이 제품을 개발하던 주된 이유는 팬데믹에 기여하는 것이 목적이지 영리 목적이 아니었다라고 말을 한 부분은 결국에는 이거를 발판으로 좀 시총 자체도 높아질 필요가 있어요. 다른데 뭐 제약 세계 뭐 국제 제약회사에 비해서는 좀 시총이 좀 낮기는 낮아요. 그렇기 때문에 좀 이참에 이 기회를 통해서 좀 시총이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좀 국제 제약회사랑 좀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부분까지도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자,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거는 딱 하나예요. 단기적으로 기다리는 거는 뭐 엑스엑스의 땡땡땡원 계약 공시, 이거 엑스엑스 어떤 뭐 어떤 회사에 뭐 어떤 나라에 뭐 얼마에 딱 계약 공시가 딱 떠야지만 우리가 진짜로 기대할 수 있는 단기적인 부분에 있어서 좀 수익이 날 수 있다라고 좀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지금 당장에 뭐 이게 언제 뜬다 뭐 이런 거는 예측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 뭐 다 같이 기다리고 있다. 어차피 회사에 문제가 있거나 회사가 뭐 말썽을 일으키거나 에이치엘비처럼 진짜 뭐 조작을 했을지 안 했을지는 뭐 장담은 못하죠. 뭐 장담은 못하지만 뭐 그렇게 문제가 있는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좀 우리는 편안하게 그냥 내려오면은 좀 올라갈 때까지 좀 편안하게 장기적으로 기다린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뭐 변이 바이러스 관련해서도 좀 말씀을 드리면은 이 기술 주권을 굉장히 좀 강조를 많이 했어요. 그 한국은 이제 진단 시스템이 확실하고 치료제도 이제 셀트리온이 제공한 이상 기술 주권이 있다라고 보면은 좀 도입에 의존하는 백신은 국산이 따라올 수 있을지가 지금 뭐 숙제다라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좀, 하, 뭐 백신이 참 안 나와요. 너무 안 나와요. 제넥신 같은 경우에도 뭐 지금 너무 좀 밀려서 빠지는 부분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하, 뭐 어떻게 이건, 이거는 진짜 뭐 시간을 빨리 뭐 어떻게 좀 하고 싶은 부분입니다. 뭐, 세-, 뭐 빨리 돌리던지 아니면은 뭐 눈에, 눈으로 이게 확인이 안 되기 때문에 하, 더 답답한 것도 없지 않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뭐 셀트리온 지금 계속해서 뭐 좀 걱정이나 뭐 고민 많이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. 그래도 좀 이렇게 지금 무료 카톡방을 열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편하게 오셔가지고 시장 돌아가는 거라든지 좀 어떻게 되고 있나 좀 이런 거에 대해서도 좀 여러분들이 같이 저랑 좀 재미있게 주식을 하셨으면 좋겠고요. 뭐 가입 뭐 무료 카톡방에 뭐 참여를 하실 분들은 이쪽 번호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실 것 같고, 아니면은 밑에 보시면은 댓글로 링크를 달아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좀 편안하게 좀 오셨으면 좋겠어요. 지금 뭐 무료방에서도 수익이 뭐 너무나도 잘 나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 시장 읽어드리는 거에 대해서 뭐 살짝만 뭐 말씀을 드리면은, 자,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. 뭐 이렇게 자, 이렇게 보시면은 뭐 아까 뭐 글 남겨드린 거를 이렇게 보면은 뭐 일단은 뭐 이렇게 삼 일째 매도를 일관을 하고 뭐 아래 꼬리 달리고 올라오는 것보다 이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 시장 자체를 좀 여러분들한테 좀 편안하게 보시라고 읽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뭐 이렇게 보셔서 좀 주식 하시는 데 있어서 많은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진짜 부담 갖지 말고 오셨으면 좋겠어요. 자, 그리고 우리가 좀 잡아야 되는 종목, 지금 뭐 다른 거를 추천을 해서 들어간다라기보다도 우리가 갖고 있는 거를 지금을 좀 어느 정도는 좀 지켜나가면서 좀 크게 먹고 나올 이런 종목들을 좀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자, 씨제이 이엔엠 이거 나쁘지 않아요. 여러분들 나쁜 기업이 아니에요. 좋은 기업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거고, 이런 거 시장 빠졌을 때는 우리가 오히려 하, 또 저가 매수의 기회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시장 앞에 장사 없듯이 시장이 밀리니까 당연히 여기서 지지를 못하고 빠지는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또 시장 올라오니까 바로 올라오잖아요, 여러분들. 이런 종목에 있어서는 시장 흔들리면 오히려 우리가 딱 잡을 수 있는 매수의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최근에 뭐 엔씨소프트랑 이제 뭐 합작법인 설립 소식도 들려오는 부분, 뭐 콘텐츠나 뭐 플랫폼 분야 사업을 하기 위해서 좀 엠오유를 뭐 체결했던 부분도 분명히 있을 거고, 아직까지 구체적으로 뭐 어떤 사업을 하겠다라고 딱 전해지지는 않았지만, 뭐 엔씨랑 엔씨의 기술력이라든지 씨제이의 콘텐츠 사업 노하우를 합쳐서 진행하지 않을까, 이런 부분도 분명히 있어요. 엔씨가 만들고 있는 이 유니버스와의 관계가 좀 있지 않을까, 어느 정도는 좀 짐작은 되는 부분도 있고, 그 다음에 뭐 많은 뭐 아티스트랑 뭐 협업도 할 것 같고, 지금 엔씨도 개인적으로 지금 뭐 단순히 게임 회사가 아니라 플랫폼 회사로 분야로 넓혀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, 결국에는 이 컨텐츠라는 게 앞으로는 우리가 좀 중요하게 좀 봐야 되는 산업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컨텐츠를 가진 주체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좀 힘이 막강해지는 부분도 있고, 최근에 뭐 드라마 쪽이 분명히 많이 올라왔어요. 에이스토리라든지 뭐 스튜디오 드래곤, 제이콘텐트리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올라왔는데, 그거에 비해서 미디어가 못 올라왔다라고 하는 거는 상대적으로 너무나도 저평가받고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는데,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부분, 미디어 쪽에서도 분명히 컨텐츠뿐만이 아니라 미디어 쪽에서도 분명히 이거는 제대로 된 평가를 받을 필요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뭐 차트에 너무 부담이 없어요. 차트적인 부분을 이렇게 봐더라도 뭐 너무 부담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거는 좀 모아 가시면 돼요. 오히려 시장 빠질 때가 우리가 좀 볼 수 있는 매수에 좀, 좀 적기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좀 부담 없이 천천히 모아 가시면은 분명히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오히려 여러분들 지금 시장에서 분명히 뭐 단타적인 부분도 단타적인 부분이지만 그래도 모아갈, 모아갈 만한 종목에 대해서는 모아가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뭐 단타 칠 때는 뭐 단타 치고, 그래도 포트 내에 무언가 좀 중장기로 끌고 가면서 좀 남아있는 현금으로 그냥 가볍게 뭐 단타를 치는 게 지금 시장에서는 가장 좀 안정적인 부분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, 중장기 포트 내에 중장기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씨제이 이엔엠 이런 거 좀 담아두시고 좀 길게 보시면은 좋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항상 가치 있는 종목은 나중에 돌이켜 보면은 다 지나고 나면 느끼실 거예요. 아, 이때 이 종목을 여기서 이렇게 추천을 받았었는데, 아, 이 생각 분명히 많이 하시기 때문에 항상 좀 뒤늦게 후회하시는 것보다도 좀 차라리 좀 크게 수익적인 부분 내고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이거 무료 카톡방 오픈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담 없이 오세요. 여러분들 뭐 제가 잡아먹는 것도 아니고 뭐 채팅하면서 좀 편안하게 시장을 좀 리딩도 하고, 여러분들 계속해서 막 실시간으로 대응하기 힘들고 라이브 하면은 또 라이브 들을 시간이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무료방을 열어놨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 편하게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, 여러분들 항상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